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1958년도에 생긴 신천초등학교, 또 학교 담따라 걷기 한번 오랜만에 한번 출발해 볼까 합니다. 1958년도에 생긴 학교니까 굉장히 오래됐죠. 자, 이제 그 주변은 이제 또 아파트 단지들로 이렇게 둘러싸여 가는 모습이고, 자, 이런 모습이고, 학교도 지금 여기 이제 원래 건물, 이건 원래 건물이고, 저기 뒤쪽에 이제 신설 새로 지은, 네, 학교 건물이 보입니다. 제가 여기 잘 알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어릴 때 외가댁이 신천동이었어요. 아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이제 여기 신천 아파트라고 정말 오래된 아파트죠. 예, 그 아파트 사셨거든요. 7동 24호. 옛날 아파트 동이 7동이었어. 7동. 7동 24호. 예, 여기 바로 길 건너편인데, 이 건물이 이제 새로 지은 건물이고, 이게 이제 옛날 건물. 네, 이렇게 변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학교 담따라 걷기 신천초등학교. 저도 이제 추억이 있는 곳인데, 오늘 이 근처에 왔다가 음식 컨텐츠 촬영하고 학교 주변 한번 소화시킬 겸 한번 출발해 보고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강당인데, 강당도 이게 새로 지은 거겠죠, 당연히. 네, 새로 지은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은요, 이제 다 아파트촌이에요. 여기 다 아파트고 다 바뀌었어. 다 바뀌었는데, 그나마 이쪽 여기서 왼쪽으로 커브 딱 틀면은 옛날 주택들 아직 좀 남아 있거든요. 여기 이제 아파트가 들어오는, 여기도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이쪽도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담벼락 담쳐져 있고 공사 중인데, 이쪽으로 오면 이제 아직 옛날 집들이, 옛날 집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주택들이 좀 남아 있는 길이에요, 여기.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택들, 교통 지도하고 있는, 네, 교통 지도하고 계시는 분 계시고, 자, 이제 앞으로 이런 주택들은 다 없어지겠죠. 시간 가면 갈수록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여기가 학교 후문, 학교 후문이고, 이 건물이 새로 지은 거네. 완전 새로 지은 건물. 야, 이건 딱 봐도 오래돼 보이는 집입니다.
딱 봐도, 아, 이 집도 오래돼 보이는 집. 야, 이 집은 진짜 오래됐을 것 같은데. 일단 저기 대문 담부터 달라요. 딱 보시면 이런 느낌. 옛 골목길을 찾아야 되는데, 옛 골목길, 여기 있네. 야, 이런 거 오랜만에 보시죠. 이런 거 도둑놈 들어오지 말라고 쇠창살 담벼락 위에. 옛날 이런 거 유리 같은 거 막 박혀 있었는데. 옛날 길, 요즘 보기 힘든 이런 대문. 아, 이런 대문. 딱 이 주택에 오면 이 주택 고유의 향이 있어요. 냄새 같은 이 주택 고유의 어떤 그 냄새. 이 담에 붙은 담쟁이. 이야, 오, 이런 길이 있었네. 이야, 이런 골목이 있는 걸 처음 알았네. 오, 야, 이 초록색 담벼락. 와, 여기 처음 봤어요. 이런 데 있는지. 우와, 여기 예쁘다. 오, 여기 예쁘네. 저 지붕 보세요. 오, 야, 야, 이 골목 예쁘다. 이런 느낌.
이야, 이 집 진짜 오래된 집이다. 근데 관리를 잘 하셨네. 응답하라다, 응답하라. 이야, 나무 보자, 나무. 담벼락에 나무. 와, 우와. 이야, 야, 뒤에는 저 아파트가 딱 있는데 여기는 이런 느낌. 야, 뒷골목에 이렇게 골목에 주택이 있고 골목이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있는 걸 몰랐어요. 정말 저 골목으로는 안 다니고 큰 길로만 다녀가지고. 야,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다 걸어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 이건 개 먹는 건가? 어째 동네 개 짖는 소리가 안 나나 했네. 알았다 이놈아. 대덕철학원 간접 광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사주 작명 신수 궁합 택일 개인지도 대덕철학원. 이야, 여기가 딱 학교거든요. 학교인데 학교 길 건너서 골목 딱 들어가면은 방금 보신 그런 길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야, 좋네. 예뻐 예뻐. 이런 길. 쫙. 이거 담에 있는 담쟁이 넝쿨. 와, 살아있네.
야, 처음에는 왔다가 저쪽 반대편만 보고 옛날 느낌 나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하고 촬영 안 하려다가 왔는데 혹시나 싶어서 한번 걸어봤는데 아직 남아있네요. 앞으로 이제 개발을 많이 하겠죠. 이런 느낌. 항상 보면 이게 좁게 길게 깊게 대문이 있다니까. 옛날 집들 보면. 이 집도 오래됐네. 여기도 보면 깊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앞에 아예 대문을 하나 달아버렸네. 이런 느낌. 아, 이 대문 기억나시죠? 이런 대문. 처마도 이제 페인트가 다 떨어져 가네. 아, 좋다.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근데 밤에 오면 무섭긴 무섭겠다. 아, 이런 거. 담벼락 위에 쇠창살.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더 오래된 옛길 초등학교 찾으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